오늘 우리는 졸업 진급 예배를 드리는 자리에 함께 서 있습니다. 함께 예배 자리에 서 있습니다. 졸업 진급 예배라는 건 끝낸다는 게 맞습니다. 끝낸다는 게 맞아요. 근데 이 졸업은 어떤 거냐? 믿음의 생활을 졸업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믿음의 생활을 졸업한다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의 일을 버립니다 라는 졸업으로 받아들이셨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쉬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하유리가 영유아부의 일을 버리고 어린이 교회학교로 왔으니까 이제 영유아부를 졸업했다고 얘기해요. 그럼 뭐라고 하는 거예요? 어린아이의 일, 영유아부 때 했던 행동을 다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린이 교회학교 친구로 합당한 모습으로 내가 서는 거예요. 어린이 교회학교를 졸업하고 청소년부로 이동하는 친구들도 똑같은 고백이에요. 어린이 교회학교 시절의 일들을 졸업하는 거예요. 이 말은 믿음이 끝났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린이 교회학교 시절에 했던 일들을 내려놓고 졸업한다는 거예요. 이제는 어디에 걸맞는? 청소년부에 걸맞는 믿음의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중등부 졸업했으면 이제 어디 일을, 중등부 시절의 일은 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졸업이 진짜 갖고 있는 의미예요. 고등부 일을 버린 한 분씩 있는 지성의 형제. 이제 청소년부 시절, 고등부 시절의 그 모든 것들은 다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청년에 합당한 사람으로 조금씩 조금씩 자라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졸업이 없습니다. 수료만 있다라고 저는 이야기하는데 그 고백의 핵심에는 뭐가 있냐면 이전 것은 버리는 거예요. 어린아이의 모습은 뒤로 하는 거예요. 근데 커서도 여전히 어린 시절의 일을 계속하고 있으면 그걸 뭐라고 그래요? 어른인데 여전히 아기 때 일을 계속하고 있어요. 뭐라고 부를까요? 철이 없다 그래요. 철이 없는 게 되고요. 또요. 이거를 심리학적 용어로 성인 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른 아이가 되어지는 거예요. 믿음의 순간도 똑같습니다. 믿음의 연수가 더해갈수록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이 또 우리 청년 되어진 형제가 더 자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나서 사랑장에서 고백한 것처럼 이전의 일은 버리고요. 이제는 달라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한 걸음 더 성장해 있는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과 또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서로가 어른 아이가 되지 않기를, 축복하고 간절히 소망합니다. 졸업을 앞둔 친구들을 위해 이렇게 축복하며 인사 나누겠습니다. 어른아이가 되지 맙시다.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친구들에게만 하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 자신에게도 하는 이야기예요. 몸은 성장해 가는데 그 모습은 여전히 어린아이의 일을 못 버리는 그런 생명이 아니라 이제는 어린 시절 이야기는 던질 수 있는, 버릴 수 있는 믿음의 귀한 주의 자녀로 성장해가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걸 위해서 오늘 말씀은 지혜가 필요하다, 지혜를 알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수많은 것들 가운데서 자라가는 친구들에게 지혜가, 아니 모든 믿음의 백성들에게 지혜를 그렇게 강조를 하셨을까요? 오늘 그 이유를 함께 살펴가면서 은혜를 나눠가는 그런 시간 되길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린이교회 학교 친구 두 분, 영유아부 한 분, 외에는 청소년부 청년으로 움직이는 분들이기 때문에 조금 말씀을 중심으로 좀 오늘은 은혜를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지혜가 유익하기 때문에 지혜를 간직한 자라가 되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말씀 첫 번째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11절 함께 좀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아멘. 자, 지혜는 어떻기 때문에 유익하냐면 첫 번째가 뭐라고요? 유산같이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가 뭐라고요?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다, 이렇게 돼 있고요. 두 번째는요, 햇빛을 보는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두 가지가 지혜는 이래서 유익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가 뭐라고요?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이 좀 대답을 해주시면 더 행복할 것 같아요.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름답다. 두 번째는 햇빛을 보는 자와 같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두 가지가 왜 지혜가 이렇게 유익한지를 설명하는 이유예요. 자, 첫 번째가 뭐냐면, 계속 할 거라니까요, 제가. 유산같이 아름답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자, 본문에서 아름답다라는 말의 어원을 혹시 아시고 계시나요? 아름답다. 아름답다 그러면 우리 뭔 뜻이에요? 그분 참 아름다워 이러면.
예쁘다. 또요? 멋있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아름답다의 원뜻은 아름이라고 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이 아름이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알다라는 뜻이에요. 알지자를 써요. 그러니까 지혜가 있는 사람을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름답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 머리가 명철한 사람, 이게 겉모습이 좋아 보이고 예뻐 보이고 이게 멋있어 보이는 게 아름다운 게 아니라 진짜 아름다움은 뭐냐면 아는 거예요. 내가 아는 것이 바로 아름다움의 진짜 뜻인 거예요. 오늘 교회 학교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요, 아름답기를 원합니다. 별로 아름답지 않아서 다들 아멘이 없나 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아름답기를 원해요. 외모적으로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내가 알기를 원합니다. 그 아는 것, 그것이 아름다움의 본질이 되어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이미 우리 최상림 전도사님께서 한번 성탄 전야 예배 때 나눴던 기억이 있어요. 기억이 안 나죠? 그래서 또 하는 거예요. 아름답다의 진짜 어원은 국어학자들이 설명하길 바로 알다라는 언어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내가 알 때 진짜 아름다운 거예요. 진짜 알 때. 그러면 뭘 아는 게 좋냐? 오늘 그 유산같이 아름답다 이랬어요. 그러면 내게 뭐가 있다는 걸 아는 거예요? 유산이 있다. 뭐가 물려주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유산, 그리고 부모님이 내게 물려주신 유산, 믿음의 선배님들이 내게 물려주신 유산이 있다라는 걸 아는 게 진짜 아름다운 거예요. 그렇게 오늘 믿음의 귀한 종들이, 자녀들이 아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탈무드라고 하는 유대인의 지혜서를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여러분이 다 들었던 얘기예요. 아들이, 자녀가 배가 고파서 물고기를 달라고 하면 진짜 지혜로운 사람, 아름다운 사람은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물고기를 잡아주지 않아요. 그게 진짜 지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것이 진짜 아름다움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이 한 단계 더 성장해 가면서요, 주어진 것, 떨어진 것 내가 얻어먹는 자의 자리가 아니라 내가 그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를 알아가는 지혜가 있는 진짜 아름다운 믿음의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린아이 때는 주는 것만 먹습니다. 그죠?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영유아부 이제 아직 출석 안 한 친구들 중에 연호나 제인이나 뭐 이런 친구들은 부모님이 주시는 걸 먹어요. 근데 조금 커가는 이제 다솜의 하율이 이 정도가 되어지면, 윤이 이 정도가 되어지면 어떻게 돼요? 자기가 먹고 싶은 게 생기면 가서 뭘 열어봐요? 냉장고를 <laughs> 열어요. 그리고 이거 달라고 이야기하고 아니면 자기가 알아서 가서 꺼내 먹어요. 이게 알아가는 과정이고 성장해가는 과정이에요. 이전에는 다 떠먹여줬던 것에서 이제는 알아감의 지혜가 있기를 원해요. 이것이 성장한다라는 진짜 의미임을 분명히 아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같은 은혜로 임하기를 원해요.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이 신령한 젖만 사모하는 자가 아니라 단단한 음식도 온전히 우리가 꼭꼭 씹어 영양분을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어른으로, 알므로 성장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지혜는 뭐와 같다고 그랬어요? 햇빛을 보는 자와 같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햇빛을 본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 교회 학교 친구들 이제 학교에서 배울지 모르겠어요. 생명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3대 요소가 필요하대요. 뭔지 기억나세요? 잘 기억이 안 나면 그 중에 세 가지 중에 하나는 알 거 아니에요. 답을 안 가르쳐주면 질문 안 한다니까요. 햇빛이 필요하대요. 또요? 물이 필요하대요. 또요? 공기라고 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물론 땅도 필요하겠죠. 그런데 세 가지를 생명체의 3대 요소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만큼 햇볕은 뭐예요? 우리 가운데 중요한 요소예요. 근데 햇빛을 봐야 우리는 뭐예요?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살 수 있는 힘이 있다, 이런 거죠. 특별히 식물을 보면 이걸 잘 알 수 있어요. 식물들을 보면 햇빛 방향으로 뭐예요? 식물의 방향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남극에서 살아남기 혹은 산속에서 살아남기 뭐 이런 책들이 있잖아요. 그 내용 중에 하나를 보면 산속에 들어가서 방향을 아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예요? 나무 가지가 어느 쪽으로 자라고 있느냐에 따라 보면은 그 방향을 알 수 있대. 이게 무슨 뜻이냐면 햇볕을 따라 그 가지를 뻗기 때문이에요. 뭐 하려고요? 살기 위해서. 나무가 생존하기 위해서 햇빛을 향해 그 방향을 틉니다.
여러분의 집에 나무를, 식물을 키우는데 이렇게 휘어있는 나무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방향을 한번 이렇게 바꿔봐 주세요. 그러면 그 녀석이 다시 햇빛 따라서 숑 하고 섭니다. 방향이 따라. 이게 햇빛을 바라보아야만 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에요. 지혜가 곧 뭐가 된다는 거예요? 지혜를 앎이 우리 가운데 햇빛을 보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내가 사는 길이에요. 내가 사는 길. 오늘 믿음의 귀한 자녀들이요, 하나님을 알고 그 지혜를 간직함으로 살아나는, 사는 믿음의 귀한 자녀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것이 앎이요, 이것이 내가 진짜 사는 비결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말씀 한 절을 찾아 읽어볼게요. 시편 36편 9절 찾아 읽겠습니다. 시편 36편 9절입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아멘. 생명의 원천이 누구에게 있다고요? 주께 있다고요. 그래서 주를 바라봄이 뭐예요? 지혜예요. 그래서 잠언은 잠언 9장 10절도 한 절을 더 볼게요. 잠언 10장 9절, 시편 다음에 있어요. 잠언 9장 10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을 아는 게 진짜 아름다움이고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생명을 얻는 길이에요. 오늘 교회 학교 친구들이 자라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귀한 자녀들이 되어서 진짜 아름다운 믿음의 백성으로 성장해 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은 지혜가 주는 유익은 이와 같다라고 표현합니다. 너무 소중한 구절인데요. 우리 12절 말씀 본문으로 돌아옵니다. 전도서 7장 12절 함께 읽습니다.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지혜 아래 있는 것과 돈 아래 있는 게 어떻다고요? 같다고요. 자, 돈 아래 있다라는 건 뭐냐면 보호하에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돈의 보호 아래 있는 것과 지혜의 보호 아래 있는 것이 뭐 한다는 거예요? 똑같다. 그러면 굳이 지혜를 알 필요가 있냐 이렇게 되어지겠죠. 근데 오늘 말씀 뭐라고 얘기해요? 지혜 안에 사는 것, 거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는 거예요. 더 좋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지혜 아래 있을 때 내가 뭐 하게 되어지기 때문이에요? 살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돈을 아주 중요하게 이야기합니다. 돈 없이 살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친구들에게 장래 꿈이 뭐냐, 뭘 하고 싶냐라고 이야기하면 많은 친구들이 이렇게 대답한대요. 돈을 많이 벌고 싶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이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돈보다 더 필요한 것이 있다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지혜라는 거예요. 그 지혜가 우리를 살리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오늘 1, 2부 예배 때도 함께 나눴던 말씀인데 그 지혜의 유산이 나를 살려요. 나를 살려요. 물론 돈이 생명을 좀 연장시킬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돈이 없어서 수술을 못 받아서 일찍 하나님의 나라의 부름을 받은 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돈 없으면 죽는다 이렇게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요, 지혜 아래 거하는 것이 나를 살리는 능력이 되어지는 이유는 돈으로는 사람을 살릴 수는 없더라는 거예요. 연장은 시켜도. 오늘 그러기에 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기도 하시는, 잠자는 자를 이렇게 깨우셨던 나사로를 살리시고 나인성에 있는 과부의 아들을 살린 하나님께서 온전히 우리를 살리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래서 진짜 아름답고 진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기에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귀한 자녀들이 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자꾸 말씀을 찾아요. 시편 49편 6절 8절 찾습니다. 앞으로 넘깁니다. 시편 49편 6절 8절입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고 부요함을 자랑하는 자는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멘. 자, 본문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의 재물, 돈을 자랑하는, 부요함을 자랑하는 자는 아무도 뭘 할 수 없어요? 형제를 구원할 수 없어요. 살릴 수 없다고요. 왜냐하면 그 사람에 대한 속전을 치르려면 그 값을 준비해야 되는데 그 값을 평생토록 준비해도 뭐예요? 다 못 구한다는 거예요. 주변에 여러분의 부모님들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준비가 잘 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아직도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하실 거예요. 평생을 살아도 준비가 다 안 됩니다. 그래서 요즘 청년들은 결혼하자고 결혼 언제쯤 할 거냐 물어보면 뭐가 안 돼서 안 한다고요? 준비가 안 돼서 안 된다고 얘기해요. 그러면 저는 뭐라고 대답한다고요?
평생에도 준비는 안 됩니다. 물질도 그렇고요. 이 내용도 똑같아요. 평생에도 준비 안 돼요. 그러기에 준비 안 되는 거 쳐다보지 마시고 내게 준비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예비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 귀한 친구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분을 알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 안에 필요한 것을 채우시고요. 내가 구하지 아니하여도 내게 필요한 것을 미리 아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채워주시는 귀한 역사 반드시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실 것이기에 하나님께 더욱더 구하는 자가 되기를 원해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2장 6절을 보면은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속전이 되셨다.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준비할 필요가 없다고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 뭐 하실 거니까? 준비해 주실 거니까. 오늘 이 고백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진짜 아름다워지는 믿음의 귀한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혜가 유익한 이유를 두 가지를 더 들고 계셔요. 두 가지를 더 들고 계신데 본문 13절 14절을 함께 좀 읽겠습니다. 13절 14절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지혜가 주는 유익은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해 내 방향을 고쳐 잡기 때문이죠. 오늘 어린이 교회학교 친구들이 불렀던 찬양, 수화 찬양 가운데 어떤 가사가 있어요? 예배합니다. 내가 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바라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자, 이게 중요한 건데 지혜를 아는 사람, 지혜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되어져요. 근데 오늘 두 가지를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일들 중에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이 굽게 하신 것을 내가 뭐 할 수 없다? 곧게 할 수 없더라, 이거예요. 이게 욥이라는 백성이 하나님 앞에 따졌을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도 해요. 공중에 나는 새를 보고요, 바람을 보고요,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을 보아라. 이걸 누가 지었냐, 누가 만들었냐, 이렇게 얘기해요. 좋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해놓은 일을 내가 바꿀 수 없어요. 뒤집을 수 없어요.
그러기에 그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발걸음이 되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섬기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나의 방향을 온전한 방향으로 틀어가실 거기 때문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하나님이 가기를 원하는 방향을 틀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틀려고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나에게 가기를 원하시는 방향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늘 보게 해주세요. 나를 통해 이루시는 일을 날마다 보게 해주세요. 그렇게 고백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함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그 길을 걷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하시는 위대한 일들을 저와 여러분이 봄으로 더 하나님을 아는 지혜가 우리 가운데 더해갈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를 얘기를 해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지혜를 알아가다 보면 지혜가 주는 유익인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본다고 그랬어요. 하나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바꿀 수 없다는 걸 알게 될 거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알지 못하더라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거예요. 내일 모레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뭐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되게 고민이 많았습니다. 또 게임을 해야 될까? 그런 고민이 있었어요. 근데 매번 게임을 하면 아, 목사님 또 게임하겠구나 그리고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하고는 좀 엇나가는 것 같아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그랬어요? 알지 못한다 그랬으니까 알지 못하게 오늘 게임을 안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뭘 하고 있냐면 장래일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전에 이야기를 드렸죠. 자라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어린아이를 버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늘 게임만 해야 예배에 집중하는 우리 친구들이 아니라 이제는 좀 컸으니까 게임이 없어도 예배에 집중하는 친구들이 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게임을 준비를 안 했어요. 일부러. 뭐냐면 그래야 아, 하시는 일을 내가 다 알 수 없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지기 때문이에요. 오늘 여러분이 내일 일을 다 알고 있다면요, 오늘 굳이 이렇게 안 살아도 됩니다. 그런데 내일 일을 다 알지 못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 알지 못하기에요. 내가 뭐 하게 되어지냐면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다리고 바라보게 되어 있어요. 그게 지혜예요. 우리 말씀 한 절을 찾아 읽을게요. 예레미야 애가 3장 25절 26절 보겠습니다. 말씀을 좀 가까이 하라는 간절한 바람을 담아서 이렇게 말씀을 찾아 읽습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5절로 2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더라. 아멘. 우리는 내일을 알지 못해요. 여러분의 앞날도 제가 안다라고 막 감히 말씀 못 드립니다. 그러나 이 모든 걸 아시고 섭리하시고 주장하시는 분이 한 분 계세요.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세요. 여러분의 머리털까지도 세시는 그분이 여러분의 앞길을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은 누구만 바라보자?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그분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진짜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어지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의 앞날에 펼쳐질 줄 확신합니다. 다른 건 제가 모르겠어요. 근데 요 한 가지는 알아요. 하나님을 구하고 바라고 기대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늘 좋으신 분이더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의 앞날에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모든 것을 축복하시고 친히 열어가시는, 여러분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의 귀한 자녀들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믿음 안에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영유아의 일을 버리고 어린이 교회학교 친구로, 어린이 교회학교 친구의 일을 버리고 청소년부의 자리로, 청소년부의 자리를 버리고 청년의 자리로 나아가는 귀한 자녀들을 축복하시사 진짜 아름다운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음을 알기에 주만 바라보는, 그래서 그 앞길을 하나님께서 친히 책임져 주시는 귀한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